음, 아, 아동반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자, 주! 주 하면 목 해야지. 주!
목.
어, 목자가 무슨 목자일까요? 나무 목이 아닙니다. 어, 눈목자입니다. 주 하면 목 하면서 선생님 눈을 쳐다보는 거예요. 해봅시다.
눈.
주!
목.
하는데 눈을 안 쳐다보면 안 돼요. 주!
목.
어, 그렇지. 자, 여러분들 꿈이 있습니까?
아니요.
꿈 없어요? 꿈이 없어.
도둑.
도둑? 오, 아주 놀라운 꿈인데.
어, 저 경찰.
<laughs> 아, 경찰. 좋습니다. 오늘 아, 참예수교회 아동반. 오늘 참예수교회 아동반은 뭐냐면 하나님 지금 꿈 없어도 괜찮아. 누가 주시니까? 하나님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꿈을 주는, 하나님이 꿈을 주는 아동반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꿈을 주는 아동반입니다. 자, 우리 건민이 꿈도 바뀔 거예요. 어, 하나님 주시면. 준비, 하나, 둘, 시작.
참
참예수교회 아동반, 하나님이 꿈을 주는 아동반. 빰빰빰 빰빰빰. 참예수교회 동반, 하나님이 꿈을 주는 동반. 빰빰빰 빰빰빰. 참예수교회 반, 하나님이 꿈을 주는 반. 빰빰빰. 참예수교회 하나님이 꿈을 주는. 아유, 두 달 만에 하는데. 잘했습니다. 어, 건민이 질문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꿈.
이야, 건민이 금방 돌아오네. <laughs> 도둑에서 금방 돌아옵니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우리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넓은 우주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유일한 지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식일을 맞아 믿는 무리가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러나 엿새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일이 떠오릅니다. 진심으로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이 시간 말씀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의심 없이 믿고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주!
목.
어, 그렇지. 목 하면서 선생님 눈을 쳐다보는 거야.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제목을 완성하려고 했더니 우리 건민이가 아주 눈치 빠르게 얘기해버렸어요. 자, 어떤 글자가 들어가야 되죠?
꿈.
어, 그렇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제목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주시는 꿈.
그렇습니다. 이 시간에는 꿈에 대한 얘기, 다른 비슷한 말로 하면 직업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성경책에 나와 있는 성경인물들 좀 알고 있죠? 여러분이 아는 성경인물 중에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 떠오른가요? 한번 이렇게 대답해봐요. 누구는 누구의 직업은 무엇입니다? 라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인물에 대해서 얘기하면 돼요. 누구의 직업은 무엇입니다? 우리 건민이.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입니다.
이야, 맞습니다. 우리 건민이처럼 하면 됩니다.
사십으로 됐어요.
건민이 잘했습니다. 또 있을까요? 베드로 말고 또 생각나는 인물의 직업. 어, 건민이가 오늘 건민이 한 번 더 할까요? 좋아.
사울의 직업은 왕입니다.
이야,
왕도 직업입니다.
우리 좋아요. 또요. 다른 친구 한 명. 어, 성경 인물 좀 알고 있잖아요. 도전자 없습니까? 지금 베드로 나왔고 구약의 사울 나왔고, 어, 우리 준우.
베드로 선수.
어, 베드로의 직업은?
베드로 베드로 선수.
좋아요. 오늘 베드로 얘기할 건데 우리 준우가 강조해 줬어요. 자, 준우 고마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어, 꿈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선생님이 몇 사람 얘기해 볼게요. 아브라함의 직업 알아요? 아브라함의 직업?
유대인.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우리 성경에서 아브라함에 대한 것을 아브라함은 소나 양을 기르는 목축업자였죠. 목축업자. 아브라함의 직업은 목축업자입니다. 또 한 사람 더 해볼까? 사무엘의 직업은 뭐예요? 사무엘의 직업. 사울 왕이 살았던 같은 시대 사람이잖아요.
기사.
사우무, 사무엘의 직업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선지자였잖아요.
기사. 목사.
선지자. 선지자였잖아요. 그 다음 신약에서 찾아볼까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의 직업은 뭐죠? 누가의 직업. 어, 의사입니다. 의사입니다. 예. 누가의 직업은 의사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커서 어떤 직업을 갖기를 원하는지 궁금한데 오늘 말씀으로 알아볼게요. 나의 꿈, 나의 직업은 어떻게 결정할 수 있을까? 요거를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은 누가 주신다?
하나님.
일단 제목부터 딱 마음에 딱 심어야 돼요. 꿈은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꿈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나의 꿈을 결정하는, 꿈과 직업을 결정하는 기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앞으로 꿈, 직업을 선택할 때 요 기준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을 찾아볼게요. 자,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찾았나요?
아니요.
자, 찾아봐요. 신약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사도행전 다음에 있어요. 로마서는. 자, 이 십사 장 팔 절을 딱 읽으면 나의 꿈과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로마서 몇 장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준비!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맞습니다. 자, 말씀을 읽어보니까 직업을 결정하는 기준이 뭡니까? 내 직업과 꿈은 누구를 위한 것이어야 한다?
하나님.
맞아요. 주를 위한 것이어야 돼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직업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직업 말고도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동과 말의 기준은 예수님이에요. 아, 하나님이에요. 자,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직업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직업은 하나님을 위한 직업, 어떤 직업은 하나님을 위하지 않은 직업. 물론 그런 직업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직업이 그냥 딱, 딱 정해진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어떤 직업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위한 직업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직업.
네.
자, 예를 들어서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돈만 밝히는 사람이에요. 그냥 돈만 많이 벌라고 하는 의사가 있고, 똑같은 의사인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진짜 의사지요?
두 번째.
그렇지. 두 번째 사람이 진짜 의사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이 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게 되든지 간에 어떤 태도와 마음으로 그 일을 하느냐가 훨씬 중요해요. 알겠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어하는 얘기예요. 자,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룬 사람이 세 사람 선생님 소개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룬 세 사람. 자, 첫 번째 사람은 구약에 나와 있는 여러분도 잘 아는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요셉. 자, 첫 번째 사람은 요셉을 소개하려고 해요. 오늘 세 사람 소개할 건데, 자, 요셉을 첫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자, 요셉의 직업을 아는 사람? 요셉의 직업. 초성 힌트 드릴까요?
네.
요셉의 직업.
타이어.
준우.
초.
그렇지, 총! 맞습니다. 총, 첫 글자를 맞췄어요, 우리 준우가. 총?
리.
리. 맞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국무총리가 있죠. 요셉의 직업은 총리였, 총리였어요. 그런데 자기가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서의 총리가 아니라 어디나, 어느 나라에서 총리?
군대.
애굽 나라. 그 당시 세계 최강대국, 오늘날 이집트라고 얘기하는 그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됐어요. 가나안 사람이. 요즘 말로 하면 고위공무원, 고위공무원이에요. 고위공무원. 자, 요셉이 살고 있던, 이 요셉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애굽까지 가게 됐죠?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누구 때문에? 형들 때문에. 형들이 팔아서 노예로 팔려간 이 요셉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나중에 총리가 되잖아요. 어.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데 보디발 주인 마님이 요셉을 유혹하다가 실패하니까 요셉을 어디에 모함해가지고 요셉을 감옥 속에 갖다 넣잖아요. 그래서 억울하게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데 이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근데 그 감옥에서 누구를 만나요? 그 애굽왕 바로의 신하를 만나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만나가지고 이 관원장이 꿈을 꾸는데 이 요셉이 꿈을 잘 해석해줘요. 나중에 누구 꿈도 해석해줘요? 애굽 나라의 왕 바로의 꿈도 해석해주잖아요. 그래서 칠 년 흉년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칠 년 흉년이 뒤따라오실 것인데 왕께서는 현명한 사람을 관리로 쓰셔서 칠 년 흉년 동안 곡식을 충분히 거둬두시고 다가올 무시무시한 칠 년 흉년을 대비하십시오. 딱 꿈을 해석해 주니까 애굽왕 바로가 깜짝 놀래가지고 누구를 총리로 써요? 네가 해, 네가. 네가 제일 똑똑하게. 네가, 네가 해. 그래서 애굽 그 요셉이 감옥 속에서 갑자기 하루아침에 애굽 나라의 총리가 돼가지고 칠 년 풍년을 잘 모아가지고 다가올 칠 년, 칠 년 흉년을 잘 극복하지요. 그런 멋진 총리가 된 사람이 요셉입니다. 그럼 요셉은 어릴 때 나는 커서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될 거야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 번도 없어요. 요셉은 총리라는 것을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흥미검사나 적성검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꿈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예요. 어떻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게 되었을까? 자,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열심히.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게 된 비결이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자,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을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한마디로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살았어요. 그것이 주인의 눈에도 보였다고 지금 여러분 읽었잖아요. 그것이 주인 보디발의 눈에도 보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여러분 중에 아, 쟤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친구야 라는 인정을 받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 와, 쟤는 진짜 교회 다니는 애 같아. 쟤는 진짜 하나님 믿는 애 같아 라는 인정받아본 사람. 없어요. 있는데 또 막 교만할까 봐 손 안 드는 사람도 있죠. 만약에 그런 사람은 요셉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누가 꿈을 주신다? 하나님 꿈을 주세요. 나는 한 번도 총리를 꿈, 꾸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이 시켜주신다니까. 그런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은 인정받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들. 학교 친구들. 아, 쟤는 진짜 교회 다니는, 쟤는 진짜 예수 잘 믿는 사람이야. 쟤는 정말 예수님의 어린이야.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꿈을 주셔요. 자, 두 번째 인물은 누굴까? 그 유명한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의 직업은 뭐죠?
왕. 왕.
그렇죠. 다윗의 직업 왕이었어요.
왕.
어우, 총리보다 더 높네. 야, 다윗의 직업은 왕이었어요. 다윗이 어렸을 때 나는 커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었을까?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우리는 어른들이 막 묻잖아요. 어, 꿈이 뭐야? 하면 우리 뭐가, 되, 뭐가 되고 싶어요? 근데 성경의 훌륭한 인물들은 어려서부터 내가 커서 뭐가 될 거야 라고 마음먹은 사람이 없어요. 다 누가 주셨어, 꿈을?
한.
하나님이 주신다니까. 다윗도 어릴 때 내가 이스라엘 왕이 될 거라고 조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다윗은 또 왕이 됐을까? 자, 다윗은 이새라는 사람의 아들 여덟 명 중에 최고 막내 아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우리 건민이가 얘기한 그 사울이 이스라엘 왕을 딱 뽑았는데 사울이 처음에는 잘하는 것 같더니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거야.
못했어.
불순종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후회를 하시고 내가 이스라엘 왕을 새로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얘기하죠. 내가 이새라는 사람의 아들 중에서 사울을 대신할 왕을 뽑을 테니까 너 이새가 살고 있는 베들레헴에 한번 가봐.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으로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오시니까 이새가 딱 아들들을 준비시켰죠. 그런데 누구는 빼고?
다윗.
다윗은 빼고 아들 여덟 명인데 다윗만 쏙 빼고 일곱 명의 아들만 딱 사무엘 선지자 앞에 세웠어요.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다 아니다 아니다 했는데 일곱 번째 아들까지 또 왔는데도 없대.
어? 사무엘 선지자가 아들이 더 있느냐? 네, 있습니다. 지금 밖에서 양치고 있습니다. 다윗은 부모에게도 관심받지 못한 아들이었어요. 아버지에게 초대받지 못했잖아요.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 그런데 그 다윗을 누가 주목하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목하셨잖아요. 양치고 있는 그 다윗을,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다윗을 하나님이 눈여겨보셔 주목하셨잖아요. 다윗이 어떤 다윗이었냐면 성경에 읽어보면 다윗은 혼자서 소년의 몸인데도 자기가 지키는 양을 움키려고 사자나 곰이 달라들면 용감하게, 여러분, 여러분에게 사자나 곰이 달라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성당.
그냥 떨겠지? 아니면 재빨리 도망을 가든지. 다윗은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달려드는 양들을 향해 달려드는 곰과 사자를 물리쳤어요. 그걸 아무도 못 봤어. 근데 누가 봤어?
하나님.
하나님이 봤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곰과 사자를 물리치는 그 다윗을 하나님만 보셨어요. 어, 뿐만 아니라 평화로울 때 다윗은 양을 치면서 시를 많이 지었잖아. 그게 다 시편에 나오잖아요. 시편. 시편의 절거는 전부 다윗이 지은 거예요. 그렇게 다윗이 양들을 지키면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걸 누가 보셨어?
하나님.
하나님만 보셨어. 아무도 못 봤어. 그 다윗을 하나님이 뭘 시키는 거예요?
왕.
왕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사울을 대신할 왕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왕을 시킨 거예요. 한 번도 어릴 때 내가 왕 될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니까, 이 사람이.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왕으로 통치하잖아요. 아, 놀라운 사람 아닌가요? 이제 마지막 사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신약에 첫 번째 요셉, 두 번째 다윗, 세 번째 누굴까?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입니다. 오늘 준우도 베드로 얘기했고 권민이도 베드로 얘기했는데, 자, 베드로의 직업은 뭐죠?
어부.
처음에는 어부였어요. 그건 자기가 선택한 직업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직업이 있잖아. 뭡니까?
선.
사람을 낚는 어부.
선지자.
사람을 낚는 어부. 다른 말로 하면 초성힌트.
사, 사도.
그렇지, 사도지, 사도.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사도. 사람을 낚는 어부. 너는 물, 물고기 잡는 어부 될 사람이 아니야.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 평생 전도하며 사는 사도가 될 사람이야. 라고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자, 이 베드로 어떻게 부르셨는지 우리 마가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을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다음에 있어요. 마가복음 일 장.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좇으니라. 어? 베드로는 글자 한 번도 안 나오는데 누가 베드로죠? 방금 우리가 읽은 것 중에 누가 베드로죠?
시몬.
시몬이 베드로예요. 원래 이름이 시몬인데 예수님이 베드로라고 이름을 바꿔주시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너는 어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시몬 베드로는 뭡니까? 내가 너를 이렇게 쓰고 싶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거부했나요? 아니, 순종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순종하는 사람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꿈을 주시는 거예요. 예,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꿈을 주셔요. 그래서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 어부 사도가 되죠. 자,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사람에게 꿈을 주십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건민이.
저의 꿈은 변호사입니다.
변호사입니다. 자, 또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뭐 또 있어요? 뭐예요?
저의 꿈은
자, 그러면 잠시 기다리는 동안 우리 준우, 준우의 꿈은?
외계인입니다.
네? 공부 많이 하는 사람? 어, 공부 많이 하는 사람. 우리 건민이는요?
저의 꿈은 물리학자입니다.
물리학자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제대로 들었다면 사람들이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선지자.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꿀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의 꿈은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어, 우리 건민이.
저의 꿈은 백수입니다.
<laughs> 하지 마. 자, 우리 건민이 특별교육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기다리고 있어요. 무엇이 되겠다고 얘기 안 해도 돼요.
저 의사 되고 될 거예요. 저 사장 될, 돈 많은, 돈 많이 버는 사장 될 거예요. 이런 얘기 안 해도 돼요. 저 하나님이 주시는 꿈 기다리고 있어요. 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주실 때까지 준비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런 사람이 오늘 말씀을 제대로 들은 사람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관련해서 세 사람을 살펴봤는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건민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야 돼요.
요셉을 일단 생각했을 때는
왕.
요셉을 생각했을 때는 하루하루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하루하루. 요셉은 노예였던, 감옥에 갇혔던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 꿈을 주시고요. 그다음 다윗을 생각하면
왕. 순종하고 계속 찬양했어요.
그래요. 다윗은요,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잘한 사람이에요. 진짜 잘하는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잘하는 사람이야. 부모님 안 계실 때 혼자 게임 진탕하는 사람, 그 다윗 같은 사람이 아니지. 혼자 자기 방에 혼자 있을 때, 우리 집에 다 어디, 어딘가 다 나가고 내가 집에 혼자 있을 때, 그때 잘하는 사람, 그때 말씀 생활하고 기도 생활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 다윗처럼 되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 잘하는 사람. 다윗이 주는 교훈은 바로 그거예요. 그 다음 어떤 사람?
사도.
주님이 부르실 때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 꿈 주십니다. 간단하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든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있을 때 기도와 말씀 생활 잘하든지, 그 다음에 주님이 부르실 때 이것저것 따르지 않고 말씀대로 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 꿈을 주셔요. 선생님은 여러분의 그런 꿈을 이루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 그런 꿈 가지고 싶어요?
네.
예. 여러분이 생각지도 않은 것을 이루게 하셔요. 생각지도 않은, 한 번도 생각 안 하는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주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져야겠다는 이제 마음 조금이라도 듭니까? 그럼 됐어요. 그럼 됐어요. 그 마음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기를 선생님이 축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